안녕하세요. 슬림엠 대표 원장 박정현입니다. 메디 aesthetic 1위 브랜드, kspa 1위 브랜드 제노셀은 저희 고객들 중에서도 특별히 유명 연예인들이나 CEO분들이 굉장히 즐겨받는 프로그램으로 유명하고, kspa 브랜드 중에서도 정말 face부터 바디 제품, 두피까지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럭셔리 브랜드로 유명합니다. 비톡셀은 너무 자연스러운 물광 피부를 만들어내고요. 특별히 아나운서 쿠션으로 유명합니다. 저희 고객들 중에서도 걸그룹들이 사랑하는 쿠션입니다. K스파의 아름다움 슬림엠에서 한번 시작해보세요.
안녕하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부과 대표원장 강승훈입니다. 메디컬 aesthetic 브랜드 제노셀은 제가 사용했던 그 어떤 제품보다 메디컬 스킨케어에 가장 적합한 제품입니다. 필링, 레이저 시술뿐만 아니라 보톡스 필러 시술 후에 자극받은 피부를 즉각적으로 회복하고 보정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제품이 바로 비톡셀 쿠션입니다. 시술 후 그 어떤 예민한 피부도 비톡셀 쿠션을 바르는 순간 물을 머금은 듯한 생기 있고 촉촉하게 빛나는 물광 피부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저는 개개인은 각각의 아름다운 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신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찾고자 한다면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부과를 찾아주세요. 한국의 고급 화장품 제노셀과 함께 당신만의 아름다움을 찾아드리겠습니다.